AC 이백이십 볼트는 디씨에서의 플러스 마이너스처럼 명확한 극성은 아니지만 선의 구분은 되는데요. Neutral 중성선과 라인 전압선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멀티미터 probe를 이용해 콘센트 전압을 측정을 해보게 되면 순방향이나 역방향 모두 이백이십 볼트가 찍히는데요. 아니 그럼 어떻게 중성선과 전압선을 찾을 수 있을까요? 벽에 설치된 콘센트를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요. 멀티미터 검은색 probe는 콘센트를 고정한 스크류나 접지에 연결하시면 되고요. 멀티미터 빨간색 probe로 이백이십 볼트 홀 한쪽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이때 전위차가 영 볼트에 가까운 선을 neutral 중성선으로 보시면 되고요. 다른 선이 전압선이니 참고하시면 되겠죠. 밑에 있는 hole은 사백칠십팔 밀리볼트가 찍혔고요. 위에 있는 hole은 이백이십일 볼트가 찍혔습니다. 그럼 어떤 게 neutral 중성선일까요?